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야외에서 이제 나와서 촬영을 하는데, 야외 촬영의 장점하고 단점이 있더라고요. 장점은 시원해. 일단 시원하고, 그거 지금 이어폰 잘 꽂혀 있는 거 맞지? 이거 봐. 그리고 당신 말소리도 들어가도 상관없어. <laughs> 지금 제가 오늘은 저희 와이프랑 같이 나왔어요. 날씨도 좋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보이겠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바람 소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단점이 있네요. 이 실내랑 다른 점이, 어제 그제 제가 그 동생네 가게에서 촬영했을 때 거기도 옥상이긴 한데 근데 거기보다 여기는 진짜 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요. 여기 딱 연날리기 좋은 곳이에요. 넓고 일단 대지만 보면 한 10,000평 되겠네요. 연날리고 활 쏘고 그러는 토성 같은 곳이라는데 아주 좋은데 명당을 찾았어요. 이제 애들이 연날리자고 하면 여기 오면 될 것 같아요. 바람 겁나 불고. 여기서는 영상을 제가 한 두어 개만 찍을 거예요. 왜냐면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람 불 때 좀 귀에 거슬리시겠어. 제가 이번 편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뭐냐면, 일단 우선 참 저기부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저는 딱히 시나리오가 없는데 구독자분들이 질문하시는 거를 제가 답변하는 형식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아, 이거는 좀 필요하겠다 하는 거를 컨텐츠를 만들어서 특강식으로 올려드리기도 하는데, 강의라고 할 건 없고, 우선적으로 교통사고라는 게 이제 나면 가장 잘못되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 부분이 하나 있는데, 제가 어제 그저께인가 그 대물부산과에 있는 친구를 잠깐 만났어요. 지나가다가 이 친구가 이제 커피 한 잔 먹자 그러길래, 싫어 그랬지. 그러니까 아, 커피 한 잔 먹자 그래서 이제 갔는데 점심을 먹었죠. 맛있는 돈가스를 먹었어요. <laughs> 나이도 많은 사람 남자 둘이서 돈가스 집을 갔는데 반 정도 남겼지. 돈가스 먹고 그 옆에 있는 커피는 친구가 샀어요. 돈가스는 제가 사고 커피는 친구가 샀는데 이런저런 그냥 얘기했죠. 그래서 회사 생활 힘들다. 그래 그러냐, 너도 그만둬라. 때려치고 유튜브나 해라. <laughs> 그런 얘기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대물보상과 이제 오래 있다 보니까 15년 이상 있었죠. 대학교 졸업하고 오래 있다 보니까 요새는 이제 와, 바람 많이 분다. 와, 바람 소리 많이 들어가겠다, 그지? 왜? 아니, 말을 해도 된다니까? 뭐 이렇게 옆으로 와, 이렇게 얘기하면 돼. 옆으로 가? 어떻게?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얘기해. 우리 유튜버가 뭐 이렇게 전문성을 띠고 있는, 내용 자체는 전문성이 있지만 이 촬영 기법에 대한 전문성은 없어. 우리가 뭐 PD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의 1일 PD는 제가 소개해주고 싶은데 지금 1일 PD가 옷을 그냥 집에서 대충 입고 나왔어요. <laughs> 얼굴은 괜찮은데 옷이 파야, 옷이. 그래서 촬영 여기 출연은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내용이 항상 제 영상은 항상 내용이 산으로 가는데 어쨌든 간에 그 안에서 좋은 엑기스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번 컨텐츠는 저기로 하자. 제 친구가 갑자기 나왔으니까 내 친구, 이 대물보상과에 대한 친구에 대한 고충, 이거에 대해서 컨텐츠를 할 건데 나중에는 직접 출연도 한번 시켜볼게요. 보험에서 각 보험사에 이제 대물이나 대인 쪽에 친구나 선후배들이 많이 있는데 출연도 시켜드릴게요. 가끔 어디 영상 보면은 대물보상과 이런 애들이나 손해사정사 뭐 15년차 이런 선배들도 나오는 영상을 제가 가끔 보는데 내용은 쓸데가 없더라고. 이 친구랑 이제 이야기를 이런저런 얘기했어요. 애 잘 크니? 잘 큰다. 밥 맛있게 먹니? 니네 회사 요새 운영이 어떠니? 힘들다. 점심값 얼마 나오니? 뭐 십몇만 원 나온대. 그걸로 일자 계산 나누면은 밥값도 안 된다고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 근데 중요한 핵심은 뭐였냐면 요새 대물 쪽에서 일 처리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뭐니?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사고 났을 때 가장 힘든 부분은 확실한 과실인데 이제 A라는 제 친구네 회사가 있고 상대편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보험회사가. A라는 보험회사가 있는데 이제 누가 가해자 사고냐면 우리 이제 제 친구네 보험회사 여기가 가해자 사고예요. B라는 회사가 피해자 사고예요. 누가 보더라도 우리 친구네 회사가 가해자 사고야. 이 고객이 가해자야. 과실은 나눠질 수 있어요. 과실 사고는 맞아요. 제가 교통사고 처리편에 대해서 많이 안내해드리는 그 경찰 신고를 하지 않는 조건에 협의를 하라. 3자, 보험사, 가해자, 피해자 셋 다 이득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합의를 조정해라. 다 윈윈하는 거예요. 보험회사는 손해액이 줄어들고 가해자는 피해 리스크가 줄어들고 피해자는 번거로움이 줄어들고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떤 부분이 가장 요새 귀찮고 번거롭냐, 제가 제 얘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대물보상과 친구한테 얘기를 했더니 중간에 설계사분들이 조금 안 상태에서 낀다는 거야. 그게 가장 불편하다는 거야. 그래서 그 부분이 뭔데 물어보니 담배 한 대 피우면서, 아, 이런 얘기 담배 피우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이 담배 유튜브는 안 되겠지 여보? 그치? <laughs> 안 되겠지. 오케이.
비.
아, 이게 말해도 된다니까. <laughs> 그 부분이 가장 힘들다는 거예요. 설계사분이나 아는 지인분, 설계사분들을 폄하하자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보가 있고 지식이 있기 때문에 안내해 줄 수 있는데 약간 어설프러 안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 어떻게 포장을 해야지, 씨. 어떻게 포장해야지 이게 좋은 거야. 어쨌든 간에 전문가긴 한데 엄청난 지식이라는 게, 아, 너 왜 이렇게 내용이 산으로 가냐. 어쨌든 간에 지식이라는 게, 이 지식이라는 걸 가지고 일을 해결을 하려면 상책을 해줘야 돼요. 상책이 있고 중책이 있고 하책이 있는데, 하책은 아니야. 하책은 아닌데 이런 중간책 정도의 이런 책략을 주는 거죠. 상책을 제시해줘야 되는데 이 상책을 응용하는 법을 좀 부족하신 거예요. 조금씩. 그 중에 하나가, 와, 바람 많이 분다. 이거 음성 나갈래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그 중에 하나가 경찰 신고예요. 경찰 신고를 해야 될 때가 있고 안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대부분 경찰 신고를 안 하고 끝을 내는데, 이 교통사고 사고 사실 확인원, 교사원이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이거를 발행을 받기 위하여 경찰서에서 나오는, 이제 나중에 지구대에서 뛰죠. 옛날식으로 파출소. 거기서 뛰는 이거를 받기 위해서 신고를 시킨다는 거야. 가피해자를 나누려고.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왜? 사랑의 하트를 보내는 거야?
바람막이.
아, <laughs> 소용없어. 바람은 이렇게 돌잖아. 대류 현상이 있고. 어쨌든 간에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지만 비행기 날아가네.
비행기.
비행기 날아갈 때 잠깐 쉬어야 돼. 비행기 소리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우리나라에도 비행기 많이 날아다녀. 정지 영상 아니에요. 오케이. 이 교통사고 사실원을 발급받기 위하여 신고를 하는데, 이런 사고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가 됐냐면, 친구가 얘기하는 게 자기네 가해자라 이거야. 누가 보더라도 가해자야. 피해자고 쌍방과실 사고야. 이런 경우에 6대4, 7대3 의미가 있냐? 이 얘기를 내 친구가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 친구가 내 구독자인가 생각을 했는데 구독자 아니에요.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몰라, 이 친구는.
야, 의미가 있냐 나한테 역으로 물어보더라. 그래서 내가 의미 없지. 6대4 7대3 뭐가 중요해. 그런데 중간에 그 아는 지인이 껴서 경찰 신고를 하라고 했다는 거야. 그러면서 혼자 막 열변을 토하더라고. 신고를 하라고 해서 벌점 맞는다. 이 우리 대물 담당자는 신고하지 마라. 신고하면 벌점 맞는다. 그 친구분이 가피해자만 지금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가 가해자는 확실하다. 신고하지 마셔라. 이 고객은 대물 담당자한테 전 지랄했다는 거야. 당신이 우리 편 맞냐? 누가 보더라도 가해자야. 아, 차라리 한문철 TV에 문의하셔라. 한 2주 기다리셔라. 저를 못 믿겠으면 공인 인증이 돼 있으신 한문철 TV에 문의하셔라. 2, 3주면 결과 나온다. 못 믿겠대. 다 못 믿겠대. 아는 지인만 믿겠다는 거야. 결국 신고했죠. 면허 정지 받았어요, 결국. 그러고 나서 지인한테 이제 개지랄 했겠죠. 아니, 싫은 소리 했겠죠. 그렇게 경찰 신고를 종용하니까 이 사태가 악화되는 거예요. 신고하지 말고 합리적으로 과실합의를 하고 실익을 찾아야죠. 경찰 신고는 내가 피해자가 됐던 가해자가 됐던 마지막 방법이에요. 마지막 방법. 왜? 좋은 점이 하나도 없어. 경찰 신고하면 장점, 가피해자만 나눠지지. 근데 가피해자 누가 봐도 알잖아요, 요새는. 요새는 블랙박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가피해자를 누가 보더라도 알아요. 물론 되게 애매한 사고 있지. 정차 후 출발 사고, case by case 다르고, 뭐 선진입 사고, 교차로 사고인데 선행차로인데 선진입이 누구냐에 역과실이 바뀔 수 있는 사고들, 후미추돌 사고, 역과실이 바뀔 수 있는 사고들, 이런 경우에는 신고가 필요해서 공단 쪽에다가 의뢰도 하고, 뭐 분심도 가고 이런 경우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과실이 완전 뒤집히지 않는 사고들을 경찰 신고하는 건 최악의 선택이에요. 내가 피해자일 경우도 최악의 선택이에요. 그걸로 차라리 과실 협상을 했어야지. 내가 가해자일 경우에는 미친 짓이에요. 벌점 먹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경찰 신고를 너무 무분별하게 해서 공무원들도 바쁘고 쓸데없는 인력도 들어가고, 물론 세금 많이들 내시니까 하시면 되는데, 이런 부분이 괜히 쓸데없는 사고를 소송으로 보내야 된다는 이런 금전적, 심리적 피해를 가중시킨다는 거, 그게 가장 힘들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제 친구가. 난 그래서 진짜 유튜브 보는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이 친구도 이제 경력이 15년 넘어가다 보니까 본인도 아는 거지. 보험회사에 있으면서도 경력이 오래되면 이 친구도 뭐 지네 센터장이나 이런 애들한테도, 이런 고참들한테도 자기가 이제 과실자문을 해주는 거꾸로 돼 있는 상태인데, 제일 힘들다 이거예요, 그게. 이거에 대한 제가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경찰 신고에 대한 사례. 되게 특이한 케이스예요, 이거는. 상대편이 역주행으로 와서 저희 차를 박았어요. 역주행으로. 물론 가상의 중앙선을 그려야 되는 역주행 사고예요. 도로는 차선이 나눠지지 않는 도로인데 차 두 대가 교행할 수 있는 도로라 가상의 중앙선이 있는 도로고. 야, 여기 바람 많이 불어서 여기서 영상 두세 개밖에 못 찍겠다.
응,
여보 그냥 신경 쓰지 마. 시간은 잘 가고 있지.
응.
녹음은 되고 있는 거야. 신경 쓰지 말고. 그 차량 교행할 수 있는 차예요. 아, 도로예요. 근데 반대쪽 차가 완전 역주행으로 온 거예요. 우리 차 피해자는 2명, 상대편 아주머니는 1명. 박았어. 우리 차 브레이크 밟고 빨리 섰는데 이 차 계속 와. 앞에를 안 봤대요. 박았어. 현장에서 현장 출동 분들 왔을 때 진술한 내용도 똑같아요. 앞에를 못 봤대요. 자기가 핸드폰 하냐고. 와서 박았대요. 우리는 크락션 누르면서 아우지 마지 마는데 와서 박아서 상대편 차가 거의 폐차 수준이에요. 우리 차 앞유리창 다 깨졌어. 얼마나 충격이 컸는지 알겠죠? 근데 현장에서 그렇게 해서 가해자 누가 보더라도 가해자 맞잖아요. 근데 둘 다 블랙박스 영상은 없는데 사진은 있어. 반대쪽에서 와서 박은 사진은 있어. 근데 누가 박았느냐가 쟁점인데
영상은 없는데 어떻게 사진이 있어?
영상은 없는데 이제 사고 나서 내려서 사진을 찍었지.
아, 그 내리자마자?
내려서 이제 사진을 찍었지. 아, 되게 중요한 질문이었어요. 이런 토론식 영상
나 운전을 하면서 어떻게 사진을 찍어?
<laughs> 만들어, 토론식 영상을 요새 내가 많이 넣고 있는데 되게 좋아. 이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토론할 수 있는 팟캐스트 이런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아프리카 TV를 한번 해볼까, 집에서?
그럼 영상 없으면 그렇게 사진 찍은 거, 뭐 저 사람이 움직였다 이렇게 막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이게 분쟁이 생기는 거야, 과실이. 이 아주머니 차가 서 있고 우리가 와서 때려 박았다. 이게 된다는 거지. 악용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현장에서 현장 출동 직원들이 나왔을 때 현장 출동 직원들이 증언이 될 수 있어요. 나머지 양쪽 직원한테 아주머니가 얘기했대. 자기가 핸드폰 뭐냐고 앞에를 안 보고 그냥 와서 박았다고 진술은 했대. 물론 경찰 신고 들어간 진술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번복할 수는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경찰서까지 하면 거짓말 탄주기도 되고 뭐 다 하지. 그런데 이런 사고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사고 사건 처리하잖아요. 경찰에서는 가피불명으로 나올 수 있어요. 가해자가 없는 사고. 과실은 5대5. 굉장히 억울하겠죠. 경찰 신고는 이거는 최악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공단 쪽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렸지만 아줌마가 진술을 번복한다면 그럼 5대5가 나와요. 아줌마가 자기는 섰는데 포토 가서 박았다. 이렇게 진술을 반복하면 현장 진술에 대해서 명백한 증거가 없잖아요. 명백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도로교통법 자체도 어쨌든 간에 헌법 밑에예요. 헌법 밑에. 나중에 결국 결론은 5대5가 나올 수 있는 사고예요. 그래서 경찰 신고는 하면 안 돼요. 물론 이 사건은 지금 경찰 신고가 들어갔어요. 왜냐면 내가 경찰 신고의 마지막 팁을 줬지. 일단 우리 쪽 대물 담당자, 상대편 대물 담당자 통화 다 했더니 가해자 인정은 해. 아주머니 가해자 인정을 해. 다행히도. 아주머니가 가해자 인정을 해. 다행히도. 그럼 신고 들어가도 되잖아. 근데 협의를 했지. 우리 쪽 피해자 2명이고 지금 상대편 가해자는 확실하니 면허 정지까지도 나올 수 있다. 벌점 최대 40점 이상도 나올 수 있다. 그러니 그냥 100% 인정하셔라. 원래 100% 사고예요. 영상만 있으면. 그냥 100% 인정하셔라 했는데, 여보 근데 거기 막아도 소용없어. 그냥 바람이 이렇게 불잖아. 그리고 내 말은 이렇게 나가니까 <laughs> 아무 소용없어. 자꾸 마이크를 막고 있어요. 더 안 들릴 수도 있어. <laughs> 그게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어. <laughs> 나중에 영상 다 찍었는데 음성 녹음 안 되고 바람 소리만 들릴 수도 있어. 여보 손에다가 바람이 싹 도는 거죠. 여기서. <laughs> 비 부딪혀서. 그냥 이렇게 오픈해서 내려놔야 돼. 그래서 경찰 신고는 결국 들어갔지만 최악의 선택이 될 수는, 이건 어쨌든 간에 최악의 선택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아줌마가 인정을 했어, 가해자인 걸. 근데 아줌마가 100% 인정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중앙선을 넘었는데 뭘 인정을 못해.
중앙선은 없지. 가상의 중앙선은 있지만 넘어오긴 넘어온 거지.
어.
100%를 인정을 못 하겠대. 말도 안 되죠. 전방주시 태만으로다가 차를 박았는데 100% 인정을 못 하겠대.
핸드폰 봤다며 뭘 100% 인정을 못해.
그러니까요.
응.
그래서 아주머니를 설득하다가 설득이 안 됐어요. 하루 정도 설득을 했어. 설득이 안 됐어. 아, 비행기 또 지나가네.
좀 있으면 미사일 쏠 것 같아.
어?
좀 있으면 미사일 쏠 것 같아.
뭐라고 안 들려?
좀 있으면 미사일 쏠 것 같아, 우리한테.
아, 미사일.
여기 떨어질 것 같아, 바로 밑에.
미사일 좋지. 어? 이거 영상 못 올릴 수도 있겠다.
등허리가,
왜냐면은 듣다가 구독자들이 승질날 수도 있겠어.
등허리가 무서워, 지금. 응. 응.
어쨌든 간에 장소 옮겨야겠다. 요거까지만 찍고 장소 옮겨야 돼. <laughs> 결론은 빨리 낼게요.
응.
경찰 신고를 들어간 이유는 아주머니가 설득이 안 됐어요. 100대 0을 해달라 했는데 뭐 8대2, 9대1 얘기해요. 그래서 할인 할증 관계없다, 아주머니 그냥 인정해 주셔라. 우리 양쪽 담당자가 다 설득을 했는데 싫대. 가해자 담당자, 피해자 담당자 설득했는데 NO! 그래가지고 결국 이거는 신고를 들어갔는데, 근데 이 신고할 때도 마지막에 신고의 팁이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 그냥 신고 들어가면 어차피 가피해자 나와요. 근데 경찰에서 가피해자만 나눠주는 거잖아요. 근데 보험사는 어차피 분심 갔다 소송 갔다가 뭐 소송동의 얻어가지고 바로 소송 갈 수도 있지만, 소송 가면 이거 100대 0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쪽 피해자 차주한테는 실익이 없는 거야. 소송 가면 100대 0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판사가 어떻게 판단에 따라서. 왜냐면 증언만 갖고 가야 되니까. 만약에 아주머니가 전방주시 태만을 했다, 또 그 증언이 들어가 준다면 100대 0이 나올 수 있지만, 아주머니가 앞에 있는 차를 받고 나도 피하려고 노력은 했다, 100대 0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마지막에 실익을 줬지. 차주한테 경찰 신고를 하러 가라. 해당 경찰 신고를 하러 가는데 가서 이야기해라. 누구? 경찰관분한테. 양쪽 보험사는 원만하게 합의를 끝내려고 하는데 가해자분이 가해자 인정만 하고 과실 100% 인정을 안 해서 신고라는 이런 번거로움을 드린 거에 대해 대단히 공무원분께 죄송함을 느낀다. 신고를 해주세요. 이거 조사원 뽑아서 소송 갈 때 좀 첨부하려고 합니다. 사건 약도라도 영상이 없으니. 그럼 경찰관이 조금 짜증내요. 일도 많은데. 아, 욕은 못하고. 물론 열정적이신 분들도 있어서 어이씨 내가 한번 해보겠어요 이런 분도 있지만 대부분 짜증냅니다. 왜? 귀찮거든. 이거 안 해도 되는 사고야. 가피해자 뻔한데. 근데 합니다. 왜? 일이니까.
응.
그럼 거기다가 살짝 운만 띄우라 그랬어. 지금 우리 쪽 피해자 2명 진단서 3주 있는데 3주 진단서 제가 팩스로 제출하겠다고. 자, 여기서 핵심이 나왔죠. 3주 진단서를 팩스로 제출한대. 안 갖고 왔어. 진단서가 안 들어와 된다는 거야. 내사 종결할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 남은 거지. 그럼 이 우리 조서를 꾸미고 이제 피해자들이 가면 조금 이제 그 가해자 있잖아요. 가해자 아주머니를 감싸주고 싶은 경찰관분들은 전화 한 통화해요. 가해자분 전화해서 가해자 확실하고 진단 3주짜리 2명 들어온다는데 이거 면허 정지됩니다. 지금 그냥 보험 할증 관계 상관없으니까 할증 똑같은 거니까 그냥 인정하시고 보험 처리하시고 마세요. 제가 일단 사건은 갖고 있을게요. 그리고 고민해보시고 연락하시라고. 그래도 경찰 신고 그냥 진행하실 거면 출두 한번 하시라고 경찰서에. 면허 정지는 되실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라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보험사 상대편 보험사가 백날 설득한 거랑 경찰관이 한번 전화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랑 가해자 아주머니 받아들인 내용이 달라요.
공신력이 있는 경찰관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가해자 아주머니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돼요. 면허정지 된다니까. 할증 관계에 상관없다니까. 똑같다니까. 그냥 내가 처리해주고 말자. 대인대물 100% 해주고 말자. 대인대물 9대1 만드는 거 의미 없거든요. 가해자 아주머니한테. 8대2도 의미 없고. 이거는 그렇게 끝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끝날 건데, 가해자 아주머니가 끝까지 자기는 끝까지 죽이고 끝까지 가겠다. 이게 아주머니가 왜 그렇게 됐냐면, 결론만 말씀드리면 중간에 누가 꼈어요. 중간에 누가 껴서 면허정지 안 된대요. 면허정지가 안 된대요. 정지 왜 안 돼? 면허정지 안 되고 그냥 과태료만 나올 거래요. 7만원. 과태료는 맞지. 근데 면허정지돼. 그렇게 어슬풀이한 식으로 확고한 신념을 주면 안 된다고요. 가해자한테. 만약에 보험하시는 분이면 그 고객 떨어져 나가는 거고, 그냥 일반 지인이면 욕먹어요. 그러니까 애매한 지식으로는 애매한 권유 정도만 해줘야지. 야! 너 면허정지 안 돼! 야, 면허정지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진단서 들어오면. 조심해라. 전혀 다른 거예요, 내용이. 야, 너 면허정지 안 돼. 그러니까 아주머니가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정지 안 되니까 벌점 7만 원, 벌점 맞고 7만 원짜리 과태료만 맞으니까 그냥 가야지. Let's go! 면허정지 돼요. 어쨌든 경찰 신고에 대한 영상을 제가 몇 개를 계속 올려드리긴 하는데, 이번 거는 신고를 하긴 하되 마지막에 경찰서에서 내사종결할 수 있는 팁이에요. 왜냐면 이건 소송 가면 쌍방과실 나올 확률이 매우 다분히 높아요. 우리가 피해자 나오겠지만 쌍방과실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요. 증거가 너무 없어. 어쨌든 간에 박상무였고요. 이 다음부터 바람 안 부는 데로 가자, 여보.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우리 일단 딴 데로 가보자.
허 벌판은 아니야.
<laughs> 박상무였어요. 끊어주시면 돼요.
네.